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엔사이저 안요셉티비 대표 안병직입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잠옷바람으로, 잠옷바람으로 이 동영상을 찍어서 죄송합니다. 오늘 수요 성령 집회는 김미희 다이모, 김미희 목사님께서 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자유를 주셨으니 자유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가장 철저하게 매인 자 되었을 때가 사실은 알고 보면 가장 자유로울 때인 줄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 주인이시기 때문이죠. 주님께서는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라고 하셨는데, 이 거하다는 것은, 거하다는 것은 말씀을 따라 행하고 복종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때 참 자유롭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알아야 내 자신을 알 수 있고, 그래 참 자유로울 수 있고, 또 우리가 염려한다는 것은 내 힘으로 내가 해결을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되는 것입니다. 과거도 알고 현재도 알고 미래를 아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놓고 나아가면 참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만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죄를 범한다는 것은 죄의 매인자 되고 자유가 없는 거죠. 죄의 종이 되기 때문에. 자, 우리 모두 선포합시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저를 자유롭게 하면 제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오늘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제 자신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요즘 걱정, 근심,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그 말씀을 다 알고 있으면서 걱정, 근심이 있습니다. 근데 참으로 감사한 게 참 기쁨이 있는가요? 참 기쁨 정도는 아닌데 감사한데, 머리를 대면 잠을 잔다는 것 두 시간밖에 못 잤을지 잠이 또 깹니다. 근심 걱정합니다. 말씀 듣습니다. 또 그러면 회복됩니다. 그러다 또 끼긴 합니다. 그리고 또 점심을 먹고 나면 그래도 레이지보이에서 십 분 이상 잠을 잔다는 거. 이것저것 이번 달 말에 생길 일들, 지금 계획된 일들, 그 터질 일들 생각하면 잠을 못 자죠. 그래도 그나마 믿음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에 잠을 자게 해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미 주님께 모든 걸 맡겼습니다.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주님 하라는 대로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왕 저도 에스디지도 주님의 것이니까 주님께서 다 알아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지금도 열한 시가 넘었는데 남이랑 일을 하다가 또 이렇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어쨌든 주님이 것이니까 주님이 그답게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름을 더럽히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왕 주님께 모든 걸 맡겼으니 이왕 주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죠. 자, 샬롬, 샬롬, 샬롬. 사랑합니다.